찍으라고.
아, 이제 이 동영상, 동영상을 찍으려고.
열두 개 쫙. 어디?
자, 이제 지금 우리 고추를 지금 무슨 그래서 형이 다 심어 놓은 거, 쓰게 심어 놓은 것을 이제 그대로 두면은 수확을 하나도 못 할 것 같아 가지고 저번에 이제 지금 그 한 아직 저번에 한 다섯 근 정도 될 거예요.
어?
저번에 딴 거 다섯 근 정도 돼요.
가서 좀 더 돼.
저번에 이제 맨 첫물, 첫물 고추를 다섯 근 정도, 다섯 근 좀 더 된대. 다섯 근 좀 더 말리고, 자, 이번에 또 그 고추가 많이 붉어가지고 우리 그 연하 엄마하고 둘이 고추를 따고 또 이제 씻어가지고
많구만.
이렇게
많이 땄어.
했어. 근데, 근데 아지미가 많대.
열두 개 다 타는
근데 지금 많대 고추가. 어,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그래가지고 내가 더 딸라면 더 따내라고 그러려고 그래요.
며칠 전에 갖고 왔는데 아지미가 말고 있어가지고 우리는 이제 저온저장고 원에 있는 거 거기다가 어
딱 들어가고. 응. 다, 다, 다.
저온저장고에다가 지금 삼 일 동안 넣어놨다가 가져왔어요. 지금 요 고추 채반이 고추 채반이 열두 개인데 지금 고추 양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두툼하게 깔아야 될 것 같아. 두툼하게. 예.
아이고, 맞네.
두툼하게 깔아가지고 이제 맨날 며칠 말라야,
여기 열, 열 건 더 나와.
맨날 며칠 말르고 열 근도 더 나온대. 이제 이제 올해 이제 고추 안 사도 되겠죠, 아줌이.
열 건 더 나와, 이제. 응. 많이 땄구만.
그 다음에 이제 열 근만 따면 돼 이제.
응, 많이 땄어.
많이 땄어요, 아줌이?
응.
내가 이제 거기서 한 번만 더 따면은 될 것 같죠?
충분히 먹어.
예?
충분히 먹어.
아줌이 혹시 풋고추, 아유, 예? 우리 풋고추 그 비타민 고추가
우리는 육십 근 먹어, 육십 근.
아줌이 뭐 그렇게 많이 드시오?
우리는 김치를 담아줘, 쌍들.
수시로?
응, 김치를 담아줘. 설만 하면 김치 담아줘.
돈을 주라고 그래요, 아줌이.
응?
돈을 받아야지.
자식인데 뭔 돈을 받아?
<laughs> 근데 아줌이가 다 담아준 거만 김치랑이.
응, 처음 할 때는 우진이가 새김치를 좋아하는 게, 우진이가 새김치를 좋아해.
응? 아, 우진이가 새김치 좋아하구만.
딱 맞아? 그거 작은가 봐.
응. 분명히 맞네, 지금 이곳이.
응, 많이 들어간다는 게, 이거. 열두 판인 게.
아이고. 이게
알았다. 사진 찍었어. 이제 사진 찍어.
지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돌아가고 있어?
응. 지금 제가 지금 유튜버잖아, 유튜브. 유튜브 찍고 있어, 아줌이.
유튜브가 뭐여?
그, 그, 동영상 나오는 방송, 방송 찍고 있어, 지금.
동영, 동영상?
응, 방송.
아이고, 더워라. 내가 또 버려버려. 버려진 건 버려버려.
응. 단체.
응?
자, 지금 아줌이가 이렇게 도와줘가지고, 여기 보면은, 요, 응.
아이고, 내가 뭐 도와준 거 뭐 있어.
아줌이가 이렇게, 멀리서 보면 얼마 안 돼도, 아우, 참 아줌이가 이렇게 애쓰네.
아따, 좋다.
덥고 오늘, 오늘도 슬기가 많았고 더워요, 지금.
우와, 여기 열 근 넘게 나와.
네. 여기 이렇게 넓고 낮게 나와, 이거?
열 근 넘게 나온다고.
지금 우리, 얘 왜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으냐면, 이게 이제, 우리 고추를 하면은, 저기, 요거 딱, 농약도 그냥 초봄에 두 번 딱 해주고 한 번도 안 했는데, 요거 이상하게 병이 안 걸려가지고,
응.
이게 병이 안 걸리면 좋은 거예요.
병이 안 걸려야 돼. 처음으로 심은 게 병이 안 걸렸어.
농약도 안 해줘도 안 걸리고, 이렇게.
응?
농약을 안 해도 안 걸려.
응. 그래. 무공해고 막 완전히.
완전 무공해요. 좋아요, 지금. 무공해 비슷한 거. 요것이 뭐냐면은, 요 기계가 고추 건조기. 예. 이 아지미가 이거, 그, 지금, 뭐 크만 먹고 산 거, 고추 건조기.
응.
요거, 열두 판 들어가요, 열두 판.
그만 먹고 산 거지. 응.
예.
열두 판.
그래가지고, 요거 없으면 고추를 못 말라. 옛날에는 반절을 썩어 내버렸어요.
완전 더 썩었네, 썩어.
<laughs> 그죠? 근데 지금은 이제 안, 안 썩고, 안 썩은 것만 뭐 된 거지, 뭐 얼마나.
응. 아이고, 안 썩고 옴싹 먹어.
다, 다 먹잖아.
응, 옴싹 먹어. 안 썩고 다 먹어.
아유, 그러잖아. 아지미 덕분에 내가 이것을 다 쓰겠거든, 이제 너무 된 거 아니야?
아이, 나는 우리 밥만 갈아줘. 밥만 갈아주면 내가 다 말려줄게.
응. 아, 그래야지. 아유, 다시 한번.
아이고, 밥 간 거 힘들어.
요거, 하면 되지, 아지미. 아끼 때부터.
응, 저 위에서부터 넣어도 되고.
자, 요거 지금 열두 판 들어가는 건조기고, 요거 연 열 근 이상 말르는.
말로면 열 근 이상 나가.
응. 이제 올해는 우리 고추 안 사도 돼요.
어.
응?
뭐야, 요 성이 다 봐, 형수라?
어, 이제 봐, 다. 그래가지고, 아이고, 좋다고 이제 막.
아이고, 요 시간에 와야지. 밤에 오면은 캄캄해서 못해.
응. 아, 못 먹구만.
사진도 못 찍어.
그러니까, 그리고 아지미도 막 정신이 없겠네, 어머니.
그래서 내가, 응, 그래서 내가 일찍 오랬지.
마음이 바쁘고, 그죠?
응. 그게 이제 내일 모레 요 시간에 오면 다 말라.
어, 이거 양이 많아서 괜찮은가? 아지미?
요, 요것보다 이렇게 더 두껍게 해서 다 말라.
양이 많아서. 아, 그래요?
아이고, 모기가 막 무네.
자꾸 아지미가 이제 가끔 한 번씩 열어본가, 이걸?
아니, 딱 시간만 정해놓으면 돼. 처음에는 육십 시간, 그 다음에는 열다섯 시간, 그래갖고 또 오십오 도로 열다섯 시간, 오십이 도로 마지막 말릴 때까지 이제 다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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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십오 도로 만들구만, 이거.
처음에는 육십, 육십 도로 해. 처음에는 삶아줘야 한 게.
아, 요건 지금 삶아져 있으니까 오십오 도로 해야겠구만.
삶아질 때는 육십 도.
요거 삶아져 있을 거예요.
응. 그래 육십 도로 해갖고 열다섯 시간을 돌려갖고 오십오 도로 해갖고 또 열다섯 시간을 또 돌려.
오랫동안. 응. 아, 그거 진짜 고추 마르는 그 요령이에요?
응. 그래갖고 이제 다 아주 말리려면 오십이 도로 해갖고 이제 다 말릴 때까지.
아, 오십이 도로 마르구만.
응. 완전히 이제.
응. 요것은 지금 좀 삶아져 있으니까 오십오 도로부터 해놓으면 될 것 같아.
요거?
어.
안 돼.
안 돼요?
이렇게 축축해서 안 돼. 센 것이라.
아, 물기가 있어갖고.
응. 물기가 있어갖고.
음. 근데 좀 삶아져 있긴 삶아져 있는데, 내가 막 사, 삼 일 동안 따, 따놓고 그랬었거든.
응.
저번 주 토요일에 따갖고.
따, 따갖고 그때 바로 씻지 말고, 저기 씻지 말고 놔둬야 돼.
그, 그 때문에 냅뒀어.
그래갖고 이제 여기다 넣을 때 씻어야 돼.
넣을 때.
그래야지 민수 시체로 묵혀져.
아, 그러지. 응,
응. 이게 기계 다 넣을 때. 다 들어갔지?
응, 응.
이제 이놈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다 들어갔어요.
조금만 삶아. 응. 많이 삶아져 있은 게 아줌이.
열다섯 시간이면은 내일 아침에 막 열다섯 시간 딱 돌아가면은 이제 또 오십오 도로 해갖고 열다섯 시간 또 눌러야 돼.
점점 점점 낮추구나 온도를.
온도를 자꾸 낮춰야 돼.
아,
처음에는 세야 해. 센 곳이라.
처음에는 세고, 잉.
예.
아, 그래야 이제 딱 잘 마르구나.
응. 그래야 딱 온도가 맞아야 돼.
아줌이는 요 막 고추가 이게 조금 있어요.
저 논이.
그만한 아직 좀 많이 딸 거 있잖아.
저 논에 삼백 개.
그게
야 말리고 나는 또 따면 돼. 야 말려면.
우리는 이제 우리는 이제 삼 주 후에나 딸라고.
어?
삼 주 후에 따면 될란가?
삼 주? 아이고, 삼 주 아니라 이 주 있다 따야 돼.
한 이만큼 열 근 딸라면
그게 어, 이 주 있다 따.
막 많이 생겼을 때 따야 안 번거롭더라고.
그래, 한 번에.
한 번에 싹 따본 게. 어차피 병이 안 걸렸은 게.
응, 그래.
자꾸 약을 하는 게 그막 그 갑옷 입은 벌레 있잖아.
그래.
그것이 막 완전히 막 너무 많아.
어, 어,
노른지, 그 노른지.
어.
그 노른지 때문에 약을 한번 하긴 해야겠어.
약하고, 약을 하고 그때
그 노른지가 굉장히 막 징그럽게 달라붙어 있어.
그거 해갖고,
노른지는 살짝만 해서 그거 붙더만.
이거 해갖고, 이렇게 딱. 그래가지고 다가, 그 진을 다 빼먹었어.
그거 있으면 고추가 안 되더만.
안 돼.
안 되죠?
야, 그. <laughs> 그런 것도 다 있네.
응.
아이, 다 보이자, 내가.
어, 이거 보여. 재밌지?
아이, 재밌다.
응, 그래가지고, 응, 그래갖고 이제, 이거 이게 딱 나온 거 이렇게.
우리 집도 다 보이네.